냄새가 우리 음주 음주운전.
향기로운 냄새가 향기로운 냄새가 시시야 시.
올라올 자신 없는 분은 내려가지 마, 내려가지도 마세요.
그 정도예요?
이거 바다 보이잖아.
이왕 왔는데 일단 가봐.
일단 한번 가보자.
가서.
도전 도전.
도전!
도전. 일단 도전.
어, 아니야, 괜찮아. 아니야, 아니야.
천천히.
왜?
아, 계단이가
아니 아니 계단이 아니라 밑에 내려가면 언니 그냥 그건가 봐요. 바위 같은. 그럴 것 같아요. 그지?
난 취약한
캉캉거려서.
엉덩이가
하나랑 비슷한 점이.
어? 저 노란 게 생겼네.
뭐가 뭐가 뭐가?
어. 그건 뭐가 생겼다는 거야?
어.
뭐가 생겼다고?
저거 정나기가 이렇게 안고 있는 것 같아.
아, 그거 하고
그거 봐, 저기 생겼다는데?
아, 뭐 추가로 조형물이 또 생겼다 이거지?
아니 여기 되게
무서워? 알아?
내 엉덩이가 그냥 근질.
근질근질해?
노리는 데는 못 가잖아요.
네.
고소공포증이 있대, 하라에게도.
아, 하라도? 네, 현주 언니가 하라 잡고 제가 지연이 손 잡아줄게요. 같은 현주가 잡아주자. 아, 언니도 참 무섭지? <laughs> 언니도.
올라오는 것도 일이겠다.
뭐예요? 집에 들어오지 말고?
아, 너 뭐야.
아.
거기에 저 일조한 거예요?
기가 막히네.
나 우리 지금 못 가시는데 저 일조한 거예요?
나는 그 바락 바락 갈라고. 마시는 거
아, 핸드폰을 놓고 간다 언니?
어떻게 이거 못 가면 어떡해. 못, 못 잡았으면 어떡해.
아니, 못 내려간다는데?
어, 못 내려간다고요?
응.
뭘 그렇게까지 하세요. 뭐 멀쩡한데 그냥 내려가는데.
일부러 왔는데.
성지순례인데.
왜 못 내려간대?
공사 중인 것 같은데 공사가.
어디까지 내려간다는 거야? 저기까지?
음.
저 마지막에 거기가 올라가기가 조금 이제 올라가는 건 문제가 없는데 내려오기가 좀 힘들어요. 그래서 거기는 안 올라가는 게 좋긴 한데.
공사를 어떻게 하고 계시는 거야?
아, 저기까지는 가게 되어 있어요?
아, 공사하는 장면이 언니, 공사하는 장면이 보는 것 같아서 신기해. 와, 데크 공사해.
네네네네.
왜 안 된다는 거야? 응?
네, 안 된대요.
거기 지금 이따가 오른쪽에 보면은 그 제가 사진으로 보내드린 그 황경환이 이렇게 요람에 담겨 있는 그런, 그리고 막 천 원짜리 지폐 뭐 사탕 이런 거 막
어.
어, 캔, 캔디 막 애기한테 갖다 주고.
사람들이 막 갖다 놨어요. 네. 근데 저기 지금 지금 정난주 성마리아 있는데 저, 저 조형물이 새로 생긴 거예요.
예, 얘기하고 있는.
못 봤어.
아니요, 저는 저거하고 십자가하고 요람하고 세 개 있다고.
아, 저는 저, 저 정난주 저 건물이 있는 건.